이 정도 나이를 먹게 되면 알고 싶지 않은 것도 알게 되지를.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. 긴 말 안 할 테니 잘 들어. 세준아, 사랑한다. 음, 세규 이놈은 이 시간에 어딜 간 거야? 아휴, 철딱서니 없는 놈.
어떻게
그래도 우리 세규, 그놈도 사랑한다.
어디로 가나 헤매던 나나
세연아,
또 길을 잃어
네, 할머니.
사랑한다.
툭 떨군 눈물 그대만 알아요.
저도 사랑해요, 할머니.
나는 그대 앞에서만 약해지는
아가, 예, 고맙다.
걸요. Stand by your side. 나 여기
정수가
네, 회장님.
고마워.
Stand by your side. 언제라
생각할 시간은 참 많았는데
짙은 어둠 속을 걸을
무슨 말을 더
나의 빛이 되어
해야 할까 싶다.
더요. 비틀 쓰러질 듯 흔들려도 그댄 나의 손을 잡아줘요. 더요.
마지막으로 꼭 갈 데가 있는데 우리 모두 같이 가재.
아.